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구십삼 장, 찬송가 <clears throat> 찬송가 삼백구십삼 장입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 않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신 신주 나의 구주. 아멘. 오늘 함께 나오실 말씀 사무엘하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전 예배는 온 가족 축복 예배 드립니다. 뭐 다른 거는 없는데 구역별로 좀 앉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전에 이제 구역별로 의자 표시해 드리겠습니다. 구역별로 가정별로 같이 앉으셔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역장 톡에 광고 한 번 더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무엘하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을 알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함께 읽습니다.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아멘.
어, 압살롬이 자신의 이복형 암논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어, 그 일로 그, 그술이라는 곳으로 가서 삼 년을 더 도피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암논도 잘못했고 압살롬도 잘못한 겁니다. 그래서 일단 그 시작이 암논이 잘못한 것이기 때문에 다윗이 압살롬이 형 암논을 죽인 것에 대해서 슬퍼는 하지만 다른 말을 하지 않습니다. 사실 다윗이 뭐 압살롬을 어떻게 죄값을 치르게 하려고 했다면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그술로 도망갔다 하더라도요. 지금 이때 다윗은 뭐 그술이나 주변 나라들에 충분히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서 다윗이 이제 압살롬을 용서합니다. 어떤 마음이냐면 십삼 장 마지막 절에 보시면 다윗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였다 라고 말하며 나오는 말이 무엇이냐면 위로를 얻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위로라는 말이 이제 삼십구 절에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습니다. 이게 아들이 죽었는데 무슨 위로를 받나? 이, 이 단어 자체가 위로라는 뜻이 아니라 어, 한숨 쉬다라는 겁니다. 휴 하면서 다 끝났다. 그러니까 다윗 입장에서는 암논이 잘못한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 년이란 시간 동안 어떻게 암논에 대해서 뭐 책망을 하거나 죄를 말하지 못한 겁니다. 아마도 이거는 다윗이 이미 밧세바의 범죄로 인하여서 이 부분에서 말할 만한 어, 권위가 없기도 하고요. 개인의 양심의 문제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이 암논을 죽임으로 다윗 생각이 됐다, 끝났다 라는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났으면 다행인데 다윗의 죄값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는 밧세바와 간음해서 낳은 아이가 죽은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암논이 다말에게 이제 위력으로 몹쓸 짓을 하고 그 암논이 죽은 것입니다. 여기서 다윗의 위로는 한편으로는 뭐 아들들의 문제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이제 끝났나 보다 라는 것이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압살롬으로부터 더 가혹한 죄값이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읽으신 본문에 보면 이 죄값의 시작이 암논의 때와 그리고 이 압살롬의 때가 비슷합니다. 암논의 때와 압살롬의 때의 공통점이 무엇이냐면 다윗의 조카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지혜로, 지혜로운 사람이 등장하고 거짓말을 합니다.
자, 사무엘하 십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보면은 이게 이제 암논이 암논으로 인하여서 다윗이 죄값을 치르는 겁니다. 십삼 장 일 절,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러니까 이복 남매가 이제 간에 문제가 있는 거죠. 그는 처녀임으로 어찌할 수 없는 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논에게 요나답이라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그리고 이 간교한 이제 요나답이 암논에게 거짓말을 이제 할 것을 막 알려줍니다. 이거를 지혜라고 표장을 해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나옵니다. 스루야는 다윗의 누나입니다. 아까 십삼 장에 나오는 시므아는 다윗의 형이고요. 스루야는 다윗의 누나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아들, 그러니까 즉 다윗의 조카 요압과 어, 요나답이 등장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십삼 장에서는 요나답이 지혜롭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지혜 있는 한 여인이 나타납니다. 이 절, 지혜로운 여인. 그런데 십삼 장과 십사 장의 이 지혜라는 단어가 둘 다 간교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번역을 뭐 지, 단어는 똑같은데 번역을 지혜로 번역할 수도 있고 간교로 번역할 수도 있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이 <clears throat> 다윗의 조카들이 거짓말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요나답은 암논에게 병에 걸렸다고 다윗에게 거짓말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요압은 지혜로운 여인에게 거짓말을 하도록 합니다. 어떤 거짓말이냐면 이제 이 여인이 마치 그 상을 치르고 있는 사람처럼 이렇게 꾸며가지고 다윗에게 갑니다. 그리고 이 여종에게 아들 둘이 있는데 둘이 싸우다가 한 명이 죽었, 죽었습니다. 한 명이 한 명을 죽였습니다. 그런데 온 족속이 일어나서 그 살인한 아들을 내놔라. 저 동생을 죽인 저 나쁜 형을 죽여야겠다 라고 이제 막 나한테 아들을 내놓으라고 합니다. 도와주십시오. 내 아들이 잘못한 건 맞지만 대가 끊기지 않습니까? 아들 둘인데 한 명은 형제한테 죽고 한 명마저 죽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조금 우리, 우리 가정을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는 거짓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압이 생각한 건 이거죠. 요압이 보니까 다윗이 압살롬을 그리워하는 것 같습니다. 요압, 어, 암논이 첫째 아들이었고 두 번째가 압살롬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 왕위를 이을 압살롬을 좀 그리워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공식적으로 압살롬을 데리고 올 수는 없습니다. 왜죠? 형제를 죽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공식적으로는 데리고 오지 못하고 마음만 졸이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왕이시여 결정하십시오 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여인에게 거짓말을 시킵니다. 자, 그래서 이 이 십삼 장과 십사 장 암논의 일과 압살롬의 일의 공통점은 이겁니다. 다윗의 조카가 등장하고요. 지혜 혹은 간교, 지혜로운 사람이 등장하고 거짓말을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의 조카가 등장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다윗의 조카가 등장하는 것은 접근하기 쉬운 사람이라는 겁니다. 다윗에게 가까이 올 수 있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여러분, 죄는 정말 접근하기 쉽게 다가온다는 겁니다. 죄의 유혹이 그렇지 않습니까? 어느 날 갑자기 외국에서 어떤 막 머리 노랗고 눈 파란 사람이 와서 외국어로 말하면서 죄 지으라고 말하는 경우는 없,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와서 이야기해봤자 우리가 듣지도 않을 거고요. 그런데 죄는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 정말 가까운 데서요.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시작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겁니다. 물론 멀리서 말도 안 되는 일들로 죄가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사단이 알지 않습니까? 그렇게 접근하면 안 된다. 또 죄의 이야기 나오니까 에덴 동산 말씀 안 드릴 수 없는 게 뱀이 하와에게 접근했을 때요. 죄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반대입니다. 그러면은 죄가 뱀이 말할 때는 그렇게 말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없어. 하나님은 가짜야. 이게 하나님과 정면으로 대응하는 반대의 모습인데 뱀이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이 에덴 동산 만드신 것도 인정하고요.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각종 실과를 다 먹게 하신 것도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마치 뱀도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접근합니다. 딱 하나를 비트는 거죠. 선악과 먹어도 된다. 나머지 하나님의 역사는 다 인정하고요. 하나를 바꾸는 거죠. 교묘하게. 그걸 위해서 필요한 게 여러분, 접근이 쉬운 지인이나 정말 친한 친구나 가족을 이용해서 접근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사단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쉽게 넘어간다는 거죠. 두 번째로 죄는 지혜를 가장합니다. 누가 봐도 망할 것 같고 누가 봐도 미련한 것이라면 누가 따르겠습니까? 그런데 뱀은 접근하기 용이한 곳에서 이것이 마치 지혜인 것처럼 이것만 하면 성공한다라고 과장해서 접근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많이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죄의 유혹은 여러분 정말 지혜롭게 옵니다. 야, 이게 진짜 상식이고 이게 진짜 성공하는 길 같고 이렇게만 하면은 우리가 잘 될 것 같다 라는 말로 우리를 꼬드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죄의 유혹은 거짓입니다. 결국은 우리를 유혹하는데 이게 지혜로운 것 같고 잘 되는 것 같은데 하나하나 살펴보면 결국 거짓이라는 거죠. 근데 다윗이 이 거짓을 암논의 때 이 거짓을 구분하지 못했습니다. 암논이 병들었다고 찾아갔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내가 병들었는데 동생 다말이 요리를 해서 나에게 먹을 것을 주면 나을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까? 그런데 다윗이 그 거짓을 간파하지 못했습니다. 이상하다는 건 알았지만 에이 설마 그렇겠어. 아이 설마 암논이 다말을 동생한테 그런 마음을 품겠어 라는 생각으로 거짓을 그냥 받아들이고 넘겼더니 그 다음부터 다윗의 집안에 비극이 시작된 겁니다. 여러분, 죄는 이 세 가지로 우리 가운데 찾아옵니다. 첫 번째는 접근이 용이한, 전혀 뜬금없는 사람이 아니라 가까이 있는 사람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 의심하자는 게 아니고 사단이 언제 어떻게 역사할지 모르니까 항상 우리가 주변을 살펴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지혜 있는 척합니다. 이래야만 성공할 것 같은, 이래야만 뭔가 잘 될 것 같은. 그리고 세 번째는 결국 그것을 보면은 거짓입니다. 이 거짓을 간파할 수 있는, 파악할 수 있는 영안이 우리 가운데 띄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제나 죄는 가장하여 옵니다. 가장해서요. 우리가 보통 뭐 주일학교 때 보면은 천사와 악마, 뭐 사단 이렇게 보면은 사단은 언제나 사단 같습니다. 빨간 피부에 막 뿔이 나 있고요, 박쥐 날개 같은 거 달고 있고 막. 그런데 실제로 사단은 그렇게 오지 않는다는 거죠. 사단은 광명한 천사를 가장해서 찾아옵니다. 사실 그냥 인간의 지혜로 우리의 수준으로 파악하지 못할 정도로 찾아올 겁니다. 우리 힘으로 파악할 수 없기 때문에 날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시고 바른 길을 걷기를 기도하는 우리가 되길 소원합니다. 특별히 이 새벽에 우리가 오, 어, 예배 오셨을 때 매일매일 우리의 길을 그 기도하시지 않습니까? 오늘 하루 어떻게 할지, 무엇을 해야 될지, 그 중에 반드시 죄의 길에서 떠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시고 또 실제로도 그 죄악들의 길에서 떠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허락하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예배 드림으로 우리의 길을 하나님께 맡기게 하시고 우리가 기도함으로 우리가 달려갈 길과 우리가 살아가야 될 하루를 주님의 지혜에 의탁합니다. 세상의 지혜에 휘둘리지 말게 하시고 우리를 유혹하려는 사단의 궤계에 넘어지지 말게 하시고 오늘 하루 첫 시간 주님께 드리는 것처럼 오늘 하루의 마무리까지도 주님께 맡기오니 우리 오늘 하루 삶 전체를 주님 선하게 인도하시고 거룩하게 이끌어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주일입니다. 예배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예배를 영적인 은혜를 막기 위해, 방해하기 위해 사단이 애쓸 터인데 하나님 주의 손잡고 승리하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가운데 계시고 아버지 하나님 개인의 베푸신 바대로 우리를 이끄시고 떠나시고 주께서 주께서 우리에게 하신 것들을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임재 안에서, 주님의 사랑 안에서 오늘 하루를 보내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계신 아버지 하나님 모든 하루의 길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죄악의 길에서, 악한 자의 길에서 벗어나며 떠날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저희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오늘도 넘어뜨리려고 하는, 주의 은혜를 막으려고 하는 사단의 궤계들을, 지혜롭다 하는 말처럼 들리는 것들을 하나님 우리가 꺾어낼 수 있도록 아버지의 역사에 주옵소서.